네, 우리아 장군 같은 일꾼을 세워주소서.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에 또 우리 교회 위에 우리아 장군 같은 이런 귀한 충성된 일꾼이 세워지기를 기도하기를 기도합니다. 또 우리 교회도 정말 우리아 장군 같은 그런 일꾼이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다 기억하시죠? 주일입니다. 오늘 주일 새벽 네 시쯤에 삼팔선에 이북의 조선인민군이 남한을 침공해서 삼 일 만에 서울이 점령을 당했습니다. 무려 삼 년 일 개월 동안 동종상간의 전쟁이 이 땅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절대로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주일날 새벽에 북한의 기습 공격으로 이 서울이 삼, 삼 일 만에 함락이 되었는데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고 지금 또 그 고통 속에 살아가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올해로 칠십일 주년을 맞이하는 이 한국전쟁 발발이에 다시는 우리 한민족에 이런 전쟁이 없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나라가 없으면, 지금 미얀마 같은 데 보십시오. 나라가 저렇게 되면 백성들은 다 고통을 당해요. 백성들만 고통을 당해요. 우리가 유월 한 달 동안 애국의 달로 우리 한민족 평화와 안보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압니다. 예전에 우리가 초등학교 때 아하 잊으랴 이, 차, 이 노래를 많이 불렀어요. 참 같은 민족끼리 전쟁이 일어나서 이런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었던 그 현실. 아하 잊으랴 어찌 우리 이 날을, 조국을 원수들의 짓밟아 오던 날을, 맨주먹 붉은 피로 원수를 막아내어 발을 굴려 땅을 치며 의분에 떤 날을, 이제야 갚으리 그날의 원수를 쫓기는 적의 무리 쫓고 또 쫓아 원수의 하나까지 쳐서 무찔러 이제야 빈대리 이 나라 이기리. 이 노래, 이 노래를 우리가 초등학교 때 많이 불렀어요. 같은 민족끼리 전쟁이 일어나서 이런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었던 이 민족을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우리 대한민국을 이렇게 세계 모든 면에서 뛰어나게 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하지 않으면 여러분 지금 열왕기상, 열왕기하, 역대상하, 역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만나를 통해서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어떻게 망하고 망해 가는지를 우리가 지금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있어요.
나라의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대통령이 잘못된 방법으로 나라를 이끌어가게 되면 그 당시에 나라는 완전히 쑥대밭이 돼요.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했던 히스기야 왕이라든지 요시야 왕, 이런 왕들이 그 나라를 다스릴 때는 하나님께서 그 나라에 태평성대를 주시고 복을 주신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잘 알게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 이 땅 이민족 가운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우리아 장군 같은 이런 일꾼이 세워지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의 문제는 리더의 문제다. 백성들의 문제가 리더. 정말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가 없다는 거예요. 이번에 여러분 국민의힘에서 이준석이라는 삼십육 세밖에 안 된 분이 이번에 당대표가 됐습니다. 김영삼 대통령이 이십육 세 때 국회의원이 됐다고 했고, 그것도 어마어마한 거였는데 당대표가 된다는 건 이건 사실은 참 기적 중에 기적이죠. 이 우리 국민의 열망이 그만큼 크던데, 여러분 우리가 참 어떻게 보면 우리 보수적인 입장을 갖고 있는, 저도 참 보수적인 입장을 갖고 있지만, 여러분 만약에 더불어민주당에서 이런 이준석 같은 사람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요, 사실은 몰표가 됩니다. 더불어민주당에. 그래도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국민의힘에 그래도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있어서 그런 보수적인 성향을 가지고 대표가 됐다는 것을 우리가 감사해야 돼요. 제가 이 설교 시간에 이런 얘기를 죄송하지만, 만약에 더불어민주당에서 이준석 같은 사람이 있었으면요, 거의 몰표가 나옵니다. 그래도 제가 그걸 보면서 그래도 좀, 좀 불안하지만, 그래도 국민의힘에서 그래도 이준석이라는 분이 계신 것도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신앙 안에서 우리가 정치 이야기를 하지는 않지만 지금 우리나라가 위태위태합니다. 왜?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그 직감이 와요. 기도하는 사람들, 기도하다 보면 우리나라가 참 위기다. 왜? 모든 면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을 너무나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도 이상 그 국회의원이 또 차별금지법을 또 지금 발의를 해놨습니다. 이번에 좀 위험해요, 상당히. 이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되면은 사실 교회는 어마어마한 위험한 일들을 앞으로 이제 당하게 되고, 영국, 미국이 겪었던 그런 것들을 우리가 고스란히 지금 겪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 이 코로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실. 우리 교회를 상대로 차별금지법이 저 뒤에도 제가 붙여놨지만, 여러분도 내가 말, 말씀을 드렸지만은 참 이렇게 힘든 그런, 근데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주님 오실 때까지 이런 악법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이 통과되지 않기를 우리가 기도하고, 또 우리가 그 일에, 그 일을 하시는 분들을 기도해주고 우리가 협력해야 될 줄로 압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일 장 육 절에, 육 절에 보면은요, 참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이 말씀이 나옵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이 다윗의 족보에요, 우리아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새가 다윗 왕을 낳았는데 다윗은 우리아, 우리아, 오늘 우리 본문에 나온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는 거예요. 참 여러분, 이렇게 안 해도 될 텐데 그냥 밧세바를 통해서 솔로몬을 낳았다 해도 될 텐데 우리아라는 이름을 넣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건 참 우리에게 너무너무 귀한 짧은 구절이지만 우리에게 너무너무 중요한 그런 의미를 나타내는 거예요. 바로 우리아 장군이 다윗 왕에 의해서 권력에 의해서 죽었지만은 하나님은 우리아 장군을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의 죽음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다윗의 족보에 우리아의 이름을 넣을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아를 기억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아 장군의 그 충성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우리아 장군 같은 그런 일꾼이 세워진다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복을 주시고 평안을 주실 줄 믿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우리아 장군 같은 그 충성된 일꾼이 있다면 그 교회는 복을 받는 교회가 될 것이고, 목회자에게 큰 힘을 주는 동역자가 될 것이고, 교회 부흥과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우리아 장군은 어떤 장군이었습니까? 세상의 정욕을 이기는 충성된 일꾼이었습니다. 세상의 정욕을 이기는 충성된 일꾼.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은 다 읽지 않았지만은 사무엘하 십일 장 팔 절에 보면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내 집으로 내려가서, 다윗 왕이 우리아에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배경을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알죠. 다윗 왕이 궁궐에 있을 때에 이제 전쟁에 나가지 않고 평안히 쉬고 있을 때에 궁궐을 거니는데 어떤 한 여인이 목욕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목욕하는 장면을 봐요. 근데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냥 왕의 권력으로 그 여자를 데려와라 그럽니다. 알고 봤더니 충신 우리아의 아내인 거예요. 근데 결국은 이 다윗 왕이 이 정욕을 이기지 못하고 우리아 부하의 장군의 아내를 강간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우리아의 아내가 임신을 하게 되는 이런 참 부끄러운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 왕이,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죄라는 것이 얼마나 무섭냐면요, 한번 죄를 짓고 나면은 사람이라는 것이 회개하면 좋은데 회개가 안 됩니다. 그거 어떻게 돼요? 이 죄를 은폐하려고 하는 거예요. 다윗 왕이 이것을 은폐하기 위해서 전쟁 중에 있는 우리아 장군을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술을 먹이고 좋은 음식을 먹이는 거예요. 그리고 전쟁의 보고를 받는 것이죠. 그러고 나서 하는 말이 바로 이 말인 것이에요. 내려가서 네 집으로 가라. 네가 전쟁에서 참 수고했으니까 집에 가서 아내하고 쉬어라. 그러면서 왕의 음식물을 또 주는 거예요. 술도 먹었겠다. 좋은 음식도 먹겠다. 그 보통 사람 같으면 어떻게 해서 왕이 또 명령했으니까 집에 갈만 하잖아요. 집에 가도 누가 뭐라 하겠어요. 그런데 우리아 장군은 집에 가지를 않아요. 십일 장 구 절에 보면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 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 거예요. 집에 가서 아내랑 자도 되는데 자기는 지금 전쟁 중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하들과 함께 그 마당에서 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귀합니까? 참 우리아 장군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참 이렇게 먹먹해져요. 참 저런 분이 어디에 있을까? 저 다윗은 저 훌륭한 부하를 죽이기 위해서 좀 꾀를 내는데 그 우리아 장군은 그것도 모르고 끝까지 다윗 왕에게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리더는 또 이 땅에 우리 참다운 지도자들은 이 세상 정욕을 이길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부끄러운 이야기지만은 안희정 전 충남 지도사 이름 잘 아시죠? 그분이 뭐 때문에, 그분이 사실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 그러면 차기 대통령으로서 조금 더 흠이 없는 사람입니다. 사실은. 고 박원순 서울시장, 이분도요, 이런 일이 없이 자, 그냥 자기가 하던 대로 지금까지 왔다면은요, 대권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부산의 그 보수밭에 오거돈 전 부산시장, 부산에서 시장까지 됐잖아요. 이분들이 뭐 때문에 다 쓰러졌습니까? 세상 정욕 앞에 쓰러진 거예요. 육신의 정욕 앞에 쓰러진 거예요. 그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걸 드러나게 하지 않으셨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런 분들이 대통령이 되고 이런 분들이 국무총리가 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끔찍한 거예요, 끔찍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최소한의 이 땅을 이끌어가는 사람들의 도덕적 기준, 윤리적 기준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 지금. 이거 다 더불어민주당 출신들 아닙니까? 학생운, 어? 데모했던 그런 일에 다 참석했던 사람들 아닙니까? 자기들이 사회 정의를 일으키고, 어? 소수 인권을 위해서 박원순 시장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일했던 사람인데 결국 자기 비서를 그렇게 성추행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이 안희정 전 충남지사도 자기 비서를 그렇게까지 성적으로 농락하는 일들을 서슴지 않고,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만약에 이것이 드러나지 않고 이런 사람들이 국회의원, 만약에 대통령이 되고 국무총리가 되고 장관이 됐다고 한번 생각해보세요. 하나님께서 막아주신 것이고, 그래도 이 땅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주의 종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땅을, 이 땅의 지도자를, 이 부재 중에 있는 지도자들을 지금 찾고 계신 거예요. 우리 우리아 장군 같은 그런 참된 정말 충성된 지도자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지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정말 우리아 장군 같은 그런 지도자를 세워주셔서 정말 나라를 위해서 충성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들을 세워주시옵소서. 여러분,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에 보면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이 다 세상 정욕이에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이 구하는 것을 엄밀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때문에, 무엇 때문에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까? 대부분 우리가 정욕으로 쓰려고, 내 육신의 정욕 만족을 위해서 하나님은 절대로 그것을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권력자들이 그 권력으로 이 정욕을 누리고 할 때 세상은 망하게 되고 백성들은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아멘. 이 육체의 정욕이 뭡니까? 영혼을 거슬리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을 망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육체의 정욕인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이 육체의 정욕을 정말 주님의 그 이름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겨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사도 바울은요, 단호하게 단호하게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이런 성결하고 거룩한 자들이 이 정치계에 이제는 들어가야 됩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은 깨끗하고 또 다음 주에도 말씀을 증거하겠지만 정말 흠이 없을 정도로 요셉도 그랬고 다니엘도 그랬어요. 흠이 없었어요. 그들은 이방 땅에서 국무총리가 다 됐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인물들이 이 땅 가운데 세워질 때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시겠습니까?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충성할 수 있는 우리아 장군 같은 그런 위대한 사람들이 이 땅에 리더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기도합시다. 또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아 장군의 충성은요, 바로 나라와 민족에 대한 충성인 거예요. 참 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여러분 우리 안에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물론 우리 대한민국이 힘든 일이 많고 어려운 일이 많아요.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기적으로 세워졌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사 세워진 나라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에요. 그 우리는 자부심을 가져야 됩니다. 내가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이 사실, 내가 이 땅에 살고 있는 이 사실을 우리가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이 우리아 장군은요, 다윗의 그런 명령 앞에서도 어떻게 지금 반응하고 있습니까? 사무엘하 십일 장 십일 절 상반절에 보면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되, 야, 너 집에 가서 쉬어. 괜찮아. 너 수고했잖아. 그런데 우리아가 뭐라고 말해요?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이 언약궤가 이스라엘 내 민족 유다의 야영 중에 있는데 내가 어떻게 발 편안히 내 집에 들어가서 잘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나라를 생각하는 이 끔찍한 마음, 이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이 민족을 사랑하는 이 우리아 장군의 이 심정이, 여러분 이제 곧 있으면 우리가 유월 이십오일 칠십일 주년이라는 이 전쟁을 우리가 겪은 이 민족이 정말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압니다. 이런 고통을 겪은, 그리고 우리가 일제 또 저 일본에게 삼십 년 넘는 동안 우리가 나라를 빼앗겨서 그런 시절도 우리가 겪은 우리 대한민국 이 민족인데, 정말 우리가 이런 고통을 겪으면서도 우리가 이거를 잊어버린다면요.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절대로 과거를 잊지 않습니다. 근데 과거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는 게 아니라 그 과거가 다시 임하지 않도록 그들은 준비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요, 위대한, 그래서 거기 이스라엘 사람들은 대단한 거예요. 왜? 그 유대인들에게 그 독일 나치 육백만 명이 학살되는 그 이천 년 동안 나라를 잃어버리는 그 상황 속에서도 그들은 율법을 잊어버리지 않았던 민족이 바로 유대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과거를 기억합니다. 우리가 고통당하고 어려움 당했던 걸 기억하고 그것이 이 민족 가운데 다시 되풀이지 않도록 철저하게 준비하는 민족이 바로 유대인들이에요.
우리가 여러분 일본 욕할 거 없어요. 우리가 다른 거 욕할 거 없어요. 우리가 그렇게 당하지 않도록, 그런 일을 겪지 않도록 하나 되어져야 되고 참된 리더가 세워져야 되고 그 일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아 장군의 충성은요, 바로 직, 직속상관, 동료들에 대한 충성인 것이, 이게 참 중요한 것이, 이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 그 우리아 장군은 혼자 잘나서 혼자 열심히 한 게 아니고 공동체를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나라를 사랑하고 내 옆에 있는 내가 섬기는 바로 내 위의 상사와 내 동료들과 내 부하들을 다 같이 잘 섬기면서 충성하는 그런 참 성품이 좋은 그런 분이셨어요. 여러분, 사무엘하 십일 장 십일 절 중반절에 보면 내 주 요압 상관이고, 요압이 상관이거든요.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내 집에 들어가서 발 편안하게 잘 수 있습니까? 상관을 생각하고 동료들을 생각하고 후배들을 생각하는 이 우리아 장군의 이 마음. 여러분, 우리 정치인들이 이런 리더십으로 정치를 한다면 얼마나 아름다운 정치 사회가 되겠습니까? 서로 막 물고 뜯고 조금만 뭐 흠집이 있으면 그걸 그냥 갉아서 그냥 그 사람을 죽이려고 그냥 우리나라는요, 조금만 싹이 보이면 어떻게 해요? 그냥 잘라버리는 거예요. 하지도 못하게 잘라버리는 거예요. 이준석 그분이 지금 대표 되니까 막 더불어민주당에서 그냥 막 계속 병역 문제부터 시작해서 지금 계속 결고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문화가 사라져야 돼요. 정말 우리 우리아 장군처럼 내 옆에 있는 동료들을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우리아 장군처럼 서로 사랑하고 먼저 아껴주고 먼저 섬겨주는, 우리가 로마서에 보면 이 로마 교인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너무 귀한 말씀을 합니다. 십육 장에 보면 사도 바울, 사도 바울과 동역했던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언급을 합니다. 내가 겐그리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에게 추천한다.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를 바라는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다는 것. 이 뵈뵈라는 자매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될 정도로, 이 보호자는 뭡니까? 책임을 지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 주의 종을 책임지고 여러 사람을 책임질 수 있는 바로 우리와 같은 사람이 뵈뵈 자매였다는 거예요.
이런 일꾼이 있었기 때문에 로마가 그렇게 극심한 박해 속에서 로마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한국 교회 안에 이런 아름다운 일꾼들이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삼 절에 보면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참 이 부부 아닙니까? 그죠? 브리스길라 아굴라. 여러분, 우리 부부된 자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분들이 어떻게 섬겼습니까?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사역을 위해서 목까지 내어놓고 생명까지 내어놓고 사도 바울의 사역을 도운 거예요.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 얼마나 섬겼는지, 얼마나 헌신했는지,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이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를 향해서 감사한다. 여러분, 그런 극심한 환난 속에서, 고난 속에서도 공동체를 사랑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로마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오늘 우리 교회가 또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이런 위대한 사람들이 세워지기를 기도합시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이 그런 주인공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모든 권사님, 우리 집사님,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성도가 되게 하시고 직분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여러분, 갈라디아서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사도 바울이 눈이 안 좋습니다. 사람을 잘 볼 수가 없을 정도로 눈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 성도들 가운데 자기의 눈이라도 빼어서 사도 바울에게 주고 싶은 그런 많은 성도들이 있었던 거예요. 목회자는 여러분 그런 모습을 보고 힘을 얻는 것이에요. 그렇게 공동체를 사랑하고 주의 종을 사랑하는 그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면서 힘을 내어 말씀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런 일꾼이 있는 사회, 그런 일꾼이 있는 국가는 하나님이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아 장군의 충성은 마지막 목숨을 다하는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 순교적인 충성이에요. 다윗은 결국은 우리아 장군을 청부살해합니다. 청부살해. 제가 어제도 이 말씀을 제가 이렇게 묵상하면서 참 우리아 장군의 그 마음이 느껴집니다. 왕이 자기를 청부살해하기 위해서 꾸민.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이 말씀을 어제 계속 묵상하면서 마음이 먹먹해져요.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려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리라.
누구 때문에 죽은 거예요? 다윗 왕이 청부살이한 것이고, 극렬한 전쟁터에 싸우게 해놓고 우리아만 나, 나가고 말고 나머지 군사들이 뒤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아 장군 혼자서 싸우다가 죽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이틀 전에 이천시 덕평의 쿠팡 물류센터 화재 진압에 인명구조 과정에서 순직한 이 광주소방서의 일일구 구조대장 고 김동식 이 소방경에 대한 애도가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하 이 층 중심부에서 좌측으로 벗어난 지점에서 이 김 소방경이 숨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사십팔 시간 만에 찾았어요. 그런데 이분이 그 극렬한 불 속에서 자기 동료들, 후배들을 먼저 내보낸 것이에요. 너희들 먼저 나가라. 내가 정리하고 나가겠다 하고 나오는데 아마 그 짐이 무너지면서 거기서 나오지 못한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극렬한 불 속에서 내가 먼저 나가야 살 수 있잖아요. 이게 지금 여기 있으면 죽는다는 걸 왜 직감 못합니까? 우리아 장군이 여러분 생각 바보가 아닙니다. 장군입니다. 전쟁에 지금 막 지금 투입돼서 앞으로 나오고 있는데 동료들이 뒤로 다 빠지는 거예요. 그게 왜 눈에 안 보이겠어요? 그러면 사람의 심리가 뭡니까? 살고 싶어서 나도 도망가고, 도망가는 게 사람의 심리예요. 그런데 우리아 장군은 죽을 줄 알면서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나아가다가 죽은 거예요. 이 소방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죽을 줄 알면서도 동료들을 보내고 마무리 작업. 그럼 직감이 안 오겠어요. 이러다가 죽겠구나. 하지만 본인이 뛰쳐나간 거예요. 세월호 선장처럼 자기 살자고 어? 팬티바람으로 뛰어나온 게 아니고 동료들을 먼저 살리기 위해서 자기가 제일 나중에 나오다가 이런 변을 당한 거예요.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너무나 큰 감동 속에서 이분을 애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참 리더를 우리가 찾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이런 리더가 세워져야 되고 내 목숨 살자고 도망쳐 나오는 그런 세월호 선장 같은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나는 생명을 잃더라도 내 동료를 살리기 위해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내 목숨 하나도 바칠 수 있는 그런 참된 리더, 그런 지도자가 이 땅에 세워지기를 기도합시다. 그래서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져서 결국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이 믿음의 고백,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 팔 절에 보면 정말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민족 가운데 충성했던 사도 바울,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구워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습니다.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뿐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아 장군도 그렇게 비참한 전쟁에서 비참해 죽었지만 하나님은 마태복음 다윗의 족보에 우리아라는 이름을 반드시 넣어서 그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나라를 위해서 충성했던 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이 땅에 살지만 여러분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한 그 눈물을 하나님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아멘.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고 그런 리더가 이 땅에 세워지기를 기도하는, 그래서 다시는 이 땅 가운데 육이오와 같은 이런 비극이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이 땅 이 민족을 보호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